네, 안녕하세요. 백배풍성텃밭입니다. 오늘은 양파를 수확하는 날입니다. 아, 흰 양파인데요. 이 흰 양파는 어, 작년 시월 이십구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식하기 전에 용성인비와 티비 이십 킬로그램를 어, 뿌리고 어, 대파는 어, 약 아, 두 판이니까요. 한 판에 에, 어, 백 개 좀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백 한, 어, 사오십 개 되는데 거기에 또 두 개 달린 거 있고 해서 한 이백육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 시월 이십구일 날 양파를 정식하고 또한 한겨울에는 부직포를 씌워줘서 겨울을 잘 넘겼습니다. 지금 양파 썩은 게 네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핵심은 양파를 언제 수확을 해야 되느냐입니다. 보통 제가 아는 정보는 어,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양파를 정식하고 나서 이제 겨울을 나고 유월 중순에 수확을 한다고 말을 들었거든요. 제가 이곳에서 양파 농사를 처음 졌기 때문에 아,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어, 막상 오늘 수확을 해 보니까 유월 중순 수확에, 중순에 수확했으면 다 썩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인들한테 또 알아보고 또 과거에 우리 저희 시골 동네에서 농사지었던 것을 생각을 해 보니까 아, 양파 쓰러지는 것을 도복이라고 하는데요. 그때쯤 수확을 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농촌진흥청도 좀 알아보고 어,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도복, 양파가 쓰러지기 시작해서 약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어, 쓰러지게 되면 그때가 수확이 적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것, 저희 것도 팔십 퍼센트 이상 지금 도복이 되어졌기 때문에 오늘 양파 수확을 했는데, 아, 양파가 이제 그동안에 병충해로 시달렸던 것은 다섯 개밖에 안 돼요. 비가 그때 많이 왔을 때인데요. 한 달 전에 비가 많이 왔을 때인데 다섯 개가 이렇게 곰팡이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뽑아내 버리고 어, 또 어, 이파리는 그렇게 노랗게 변하지 않았었습니다. 약간 변색이 있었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 그 다섯 개의 문제가 있어서 뽑아보니까 곰팡이가 또 밑에 묻어 있어서 뽑아버리고 또 멀리 또 땅에 묻어 버렸는데요. 그 이후로 이 양파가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요즘 비가 많이 오지 않았습니까? 또 오늘 수확을 하는데 놀랬어요. 양파, 도복 일찍 쓰러진 거 몇 개, 네 개에서 또 곰팡이 균을 발견한 겁니다. 양파가 크지를 않았고 일찍 쓰러졌고, 예, 그래서 어, 아, 이것이 양파를 그냥 유월 중순에 수확하면 절대 안 되겠다 라고 결론을 내렸고, 어, 이제 도복 양파가 쓰러질 때에 팔십 퍼센트 정도 어, 됐을 때 수확하는 것이 맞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오늘 수확해보니까 맞았습니다. 그냥 놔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오늘 양파 수확을 다 했고요. 다 했고 지금 이제 도복이 안 된 거, 넘어지지 않은 것만 한 삼십여 개 남았습니다. 그래서 집계를 내보니까, 집계를 내보니까 구십팔 퍼센트를 건졌고 이 퍼센트 정도만 지금 예, 곰팡이가 싫은 그런 양파가 사월달하고 또 오늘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농사를 잘 졌다고 볼 수 있고요. 예, 백 배 수확을 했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크기도, 크기 대자도 있고 또한 중자도 있고 또 하자도 있고 골고루 이렇게 예, 생산이 되어져서 너무나 좋은데요. 오늘 양파 수확한 것이 백구십삼 개, 예, 백구십삼 개. 그 다음에 앞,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우리 양파 중간에 수확해서 먹은 것이 한 이십여, 이십여 개. 예, 그리고, 어, 곰팡이 나서 버린 것이 다섯 개, 오늘 또 네 개, 아홉 개. 어, 지금 남은 것이 서른 몇 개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백, 한 오십 개 되는 거, 정확한 숫자는 안 세봤는데 이백오십 개 정도 되는 거에서 지금 구십팔 퍼센트 정도 수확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중요한 거 깨달은 건 뭐냐면, 우리나라가 이제 아열대로 온도가 바뀌면서 이 뭐 금방 또 여름 되잖아요. 오늘도 막 온도가 이십오 도, 뭐 이십칠 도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무척 더운데 땀을 많이 흘렸습니다. 그래서 아열대 현상이 있어서 온난 현상으로 말미암아 아, 수확이 좀 당겨진다. 수확 날짜가 시기가 당겨지는 걸 알아, 알았습니다. 예, 지금은 썩은 거 제가 몇 차례 지금 촬영하고 있잖아요. 예, 곰팡이 그건 싫은 거 완전히 썩은 건 아니에요. 껍데기만 벗겨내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개가.
지금 두 개가 좀 심하고 두 개는 덜한데, 아, 그래서 무엇이든 간에, 예, 농작물, 뭐 수박, 참외 모든 것들, 오이 같은 거 날씨가 이제 아열대로 변하기 때문에 어, 좀 시기가, 예, 시기가 좀 수확 시기가 조금, 예, 빨라지고 있다라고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또 농작물을 또 씨앗 파종이나 또 모종하는 것을 또 콱 당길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오월 초에도 서리가 내리니까요. 그러니까 심는 것은 제 날짜에 심고, 예, 만약에 이제 뭐 고구마 같은 거 오월 중순이나 그 전에 십일쯤 심고 일찍 너무 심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냉이 비니까. 이제 수확만큼은 어, 우리 양파처럼 잘 살피면서 수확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양파 수확을 하잖아요. 수확을 할 때 어, 양파 그 줄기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기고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뿌리는 그대로 뽑아서 자르지 말고 그 상태에서 어, 이 지금 네, 텃밭에서, 텃밭에서 이틀 정도 말려야 됩니다. 말려야만이 오래 보관할 수가 있어요. 예, 저는 지금 저희 사무실 옥상에 널라고 다 가져왔거든요. 예, 그 박스를 해가지고 상자를 해가지고 가져와서 널어놨는데, 그래서 이틀 동안 이제 건조를 한 다음에, 그럼 습기가 다 마르잖아요. 습기가 마르면 포장을 해서, 예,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예, 햇볕 안 들어오는 곳에, 예, 보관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뭐 사무실에서나 또한 집에서 먹고 뭐 이웃 같이 또 친척들 나누기 때문에 팔 건 전혀 없죠. 그래서 예, 지금 이제 양파, 흰 양파 총 한 이백사십 개 정도 먼저 수확한 게 있으니까 수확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자생 양파도 한 이백오십 개 정도 수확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집에서 보관을 해서 앞으로 차츰차츰 사용을 하면, 사용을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의 내용은 뭐냐면, 예, 도복, 양파 쓰러짐이 발생됐을 때 팔십 퍼센트 정도 쓰러지게 되면 꼭 수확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냥 놔두면 양파가 썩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수확할 때에 줄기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뿌리 남기고 이틀 동안 햇볕에 말린 다음에, 햇볕에 말릴 수 없게 되면 비가 오게 되면 이제 그늘에서 열흘 정도 말리면 됩니다. 말린 다음에 포장을 해서, 포장을 해서 양파망이 있으니까요. 포장을 해서 통풍이 잘 되는 곳, 또 햇볕 안 드는 곳에 보관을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작년 시월 이십구일 날 정식을 한 양파 겨울 동안에 부직포를 씌우고 또 삼월 삼일 날 부직포를 벗겨내고 요소 한번 추비하고 또 칼리 추비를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하고 오늘 양파 수확했는데 지금 보이는 것처럼 곰팡이 난 것 네 개밖에 없고 나머지는 양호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상중하 골고루 오늘 수확을 했습니다. 그 백 배 풍성한 수확을 했고요. 그래서 텃밭을 하시는 분들 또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셔서 함께 공유하면서 그 아열대 지역 아열대로 변하고 있는 우리나라, 우리나라 날씨에, 날씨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또한 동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발전적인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